일 장 삼 절 역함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함수 이론에서 아주 중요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학습하려고 하는 역함수 이론입니다. 이 역함수하고 관련된 다양한 문제들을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배워나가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역함수가 정확하게 어떤 개념인지, 또 어떨 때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는지 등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함수라는 개념을 공부했었죠. 대응을 처음에 공부한 뒤에 그리고 이어서 함수를 생각했었는데요. 우리는 어떤 함수 f가 주어져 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역함수라는 개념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는 이 대응관계도 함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라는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즉 f가 함수였을 때 x에서 y로의 함수 f가 주어져 있을 때 거꾸로 y에서 x로의 대응관계 g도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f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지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f가 단순하게 x에서 y로의 함수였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단순하게 x에서 y로의 함수였다면 함수의 정의로부터 정역 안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공역 안에 있는 한 원소가 대응되기만 하면 되니까 엑스 원에 대응되는 함수 값이 y였다고 했을 때 더불어서 엑스 투에 대한 함수값이 y가 돼도 상관이 없죠. 즉 f가 단순하게 그냥 함수라는 조건, 즉 일 대일이거나 위로의 함수가 아니라 그냥 함수라는 조건만 갖고 있었을 때는 이런 그림으로 표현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왼쪽에서 오른쪽 오는 것은 분명히 함수가 맞는데요. 오른쪽에서 왼쪽 가는 것도 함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얻고자 합니다. 만약에 오른쪽에서 왼쪽 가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그것이 함수가 되려면 이 g는 이 y가 정역에 해당될 것이고 x는 g의 공역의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이 g가 만약에 함수가 되려면 정역 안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공역 안에 있는 원소가 오직 하나씩 대응돼야 되는데 정역 안에 각 원소에 대해서 공역 안에 원소가 두 개가 대응됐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f가 단순하게 함수라는 조건만으로는 g가 다시 함수가 되지는 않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f에다가 조건을 좀 더 강화시켜서 그러면 일 대일 함수이면 어떻게 할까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x에서 y로 보내는 이 함수 f가 만약에 그냥 함수가 아니라 일 대일 함수라고 한다면은 거꾸로 가는 것이 다시 함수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일 대일 함수니까 우리는 서로 다른 x값에 대해서 대응하는 y값이 서로 다를 수밖에 없죠. 여기는 와이 원, 여기는 와이 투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 얼핏 생각하면 어 그러면 거꾸로 가는 것은 정역 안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y값이 하나씩 대응됐으니까 그럼 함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쉬울 텐데요. 얘가 일 대일 함수라면 그러면 일반적으로 전사란 말은 없으니까 이 치역 에프엑스 이 치역이 y의 부분집합이 되잖아요. 다시 말해서 얘가 전사함수란 말이 없었기 때문에 이 와이 쓰리에 대응하는 원상이 존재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g를 y에서 x로 보내는 대응관계가 함수가 될 수 있을까 하고 봤을 때 원래 함수가 되려면 정역 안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공역 안에 있는 원소가 대응이 돼야 되는데 얘에 대응되는 원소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대일 함수만 가지고는 거꾸로 가는 것이 함수가 되지 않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조건을 더 부여를 해볼게요. 만약에 함수 f가 위로의 함수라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얘기예요. 위로의 함수예요. 즉 그냥 함, 함수도 아니고 일 대일 함수도 아니고 위로의 함수라면 치역과 공역이 같은 함수를 말하죠. 자, 그런데 이 위로의 함수가 된다면은요, 여기는 두 개밖에 없더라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돼도 위로의 함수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꾸로 가는 것이 함수가 될 수 없, 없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물론 위로 함수가 꼭 이렇게만 생긴 것은 아니겠지만 하나라도 반례가 생긴 형태가 됐잖아요. 왼쪽에서 오른쪽 오는 것이 함수이면서 더군다나 위로의 함수가 됐다 할지라도 이것만 갖고는 거꾸로 가는 것이 함수라고 말할 수 없죠. 왜냐하면 정역 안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공역 안에 있는 원소가 두 개가 대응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위로의 함수만으로는 역시 g가 함수가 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도대체 이 f에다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거꾸로 가는 것이 다시 함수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잘 살펴보면은 그러면 이 함수 f가 일 대일 대응이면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이면서 위로의 함수인 경우를 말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따라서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얘기는 정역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와 공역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일단 같아야만 합니다. 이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 이 안에 있는 원소의 개수가 같아야 돼요. 자, 이제 예를 들어서 하나가 하나씩 대응되고요. 치역과 공역이 같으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대응됐다라고 가정해 볼까요? 이제 우리의 관심은 f가 일 대일 대응이었을 때 x에서 y로 오는 함수가 일 대일 대응이었을 때 y에서 x로 가는 함수가 과연 아, x, y에서 x로 가는 대응이 과연 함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라는 얘기인데요. 잘 보세요. 일 대일 대응이니까 위로의 함수죠. 위로의 함수니까 이런 경우가 생기지 않죠. 다시 말해서 이제 y 안에 있는 임의 원소에 대응에 대해서 대응하는 원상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임의 어떤 y를 선택하더라도 그에 대응하는 원상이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일 대일이기 때문에 이 일 대일 함수라는 조건을 만족하니까 하나가 하나씩 대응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역 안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공역 안에 있는 원소가 하나씩 대응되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이 g가 함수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f가 일 대일 대응이라면은 거꾸로 가는 이 g가 다시 함수가 됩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때 우리는 이 거꾸로 가는 이 함수를 g라고 표시하는 것보다는 얘가 f랑 관련이 있어요. 왜냐하면 잘 보세요. 여기 엑스 원은 와이 투에 대응되죠. 엑스 투가 이 그림상으로 보면은요, 엑스 투가 와이 쓰리에 대응되고 엑스 쓰리가 와이 원에 대응되는데 결과적으로 이 대응 관계를 거꾸로 그대로 F에서 엑스 원이 와이 투에 대응되는 것을 거꾸로 G는 와이 투를 엑스 원으로 대응시키니까 F의 대응 관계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정역과 공역의 위치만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G라는 이 함수를 F랑 관련이 있어요 라는 의미에서 이 G를 F inverse 이렇게 써서 표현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자, 이제 이 기호는 F 인버스를 우리는 뭐라 얘기를 할 것이냐면은 함수 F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함수 F에 거꾸로 보내는 거기 때문에 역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역함수라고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nverse function이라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이제 F의 역함수의 기호 표기를 G나 뭐 다른 알파벳에 쓰지 않고 F랑 관련이 있어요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F 인버스라는 기호를 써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수학에서는 비슷한 기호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이건 이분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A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했을 때 A가 하나의 문자예요. A의 마이너스 일 승은 A분의 일을 뜻하는 기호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요 인버스 기호가 수나 문자일 때는 역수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할 점은 이렇게 함수를 나타내는 기호일 때 이 F는 function의 이니셜을 따와서 함수라는 말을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F 인버스는 결코 F분의 일을 뜻하는 기호가 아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얘는 함수의 역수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새롭게 약속된 거예요. 뒤에 가서 예를 들어서 사인의 역수는 예를 들어서 코시컨트, 코사인의 역수는 시컨트 이렇게 새롭게 다른 함수로 약속이 돼요. 얘랑 얘는 전혀 다른 함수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도록 하세요. 얘는 역함수예요.
얘는 함수의 역수이고요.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혼돈하지 않도록 하세요. 같은 기호를 다른 의미로 써서 혼돈스러울 것처럼 보이는데요. 자, 이제 수나 문자, 여기서 알파벳 A, B, C 앞쪽에 나오는 알파벳은 보통 암묵적으로 상수를 뜻하는 기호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알파벳 뒤에 나오는 알파벳 X, Y, Z는 보통 아무 말이 없으면 변수라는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F나 G라는 이 알파벳은 또 아무 말이 없으면 함수, function의 의미로 우리가 사용하기로 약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 나오는 알파벳의 inverse는 아, 이거는 역수의 뜻이구나. 상수의 역수, 문자의 역수였구나라는 의미고, 의미고요. 그 다음에 이제 F나 G에 이렇게 inverse를 붙이면은 아, 역함수라는 의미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F의 역함수라고 약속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림을 잘 보세요. 정역 안에 있는 원소 X가 대응하는 원소 Y로 대응되고 있죠. 뭐 엑스 원은 와이 투, 엑스 투는 Y, 엑스 투는 와이 쓰리니까 첨자를 다 띄어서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다음 같은 대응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X가 Y로 대응될 때 이 F에 의해서 대응됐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거꾸로 대응되는 것은 이제 G라는 기호 대신에 F 인버스를 쓴다라고 얘기를 썼으니까 이 기호를 잘 들여다보면은 다음같이 쓸 수 있죠. X의 F에 의한 상이, X의, X의 F에 의한 상이 Y였습니다 라는 뜻이라면은 요 밑에 기호 표기를 잘 보세요. 밑에 기호 표는, 표기는 Y의 F inverse, Y의 F 인버스에 의한 상은 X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요 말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말과 이 말은 서로 같은 말을 다르게 표현한 것 뿐입니다. 즉 X하고 Y가 F에 의해서 대응되는 관계랑 X하고 Y가 F 인버스에 의해서 대응되는 관계는 결국은 둘 사이의 관계는 같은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주 쉽게 비유를 들어서 얘기한다면 이런 말이에요. X하고 Y가 만약에 형제였다라고 가정할게요. 형제, 형, 동생 또는 자매 이렇게 있다고 해도 되겠죠. 자, 이제 형제였다라고 가정할게요. 편의상. 자, 그러면 이 F가 누구누구의 형 이런 의미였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의 형이 Y다 이런 말이에요. 이 말의 의미는, 이 하얀색 분필의 의미는 F가 누구누구의 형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수학기호였다라고 이제 쉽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한다면은 X하고 Y가 형제였을 때 X의 형이 Y예요 라는 의미예요. 자, 그런데 F 인버스는 그럼 어떤 의미입니까? 하면 F가 누구누구의 형이라면 F 인버스는 누구누구의 동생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Y의 동생은 X예요 라는 얘기예요. 결국 같은 말 아닙니까? 그쵸? X의 형이 Y예요 라고 말하는 거랑 Y의 동생이 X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즉 둘 사이에, X하고 Y 사이에, 형제들 사이의 관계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단지 형이에요 또는 동생이에요 라는 표현으로 둘, 두 사람의 관계를 설명한 것뿐입니다. 표현은 달라졌을지라도 형 동생 관계가 바뀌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말과 이 말은 수학적으로 서로 동친명제입니다. 같은 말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x하고 y 사이의 관계를 f로 표시할 것이냐 또는 f 인버스로 표시할 것이냐의 문제만 있을 뿐입니다. 자, 우리는 이 f 인버스를 f의 역함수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암묵적으로 사용하는 기호 표기를 하나 더 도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우리는 보통 함수를 처음에 정의할 때 x를 정역, y를 공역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따라서 얘가 독립변수, 이쪽이 종속변수였습니다. 그래서 y는 equal fx, y를 왼쪽에다 쓰겠습니다. x에 의한, x의 f에 의한 상이 y니까 이렇게 썼죠. 자, 우린 여기에서 이 x가 정역 안에 있는 변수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우리가 독립변수라고도 얘기를 하고 얘를 공역 안에 있는 변수로서 종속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암묵적으로 독립변수를 x로, 종속변수를 y로 쓰기로 약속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잘 볼까요? 이 기호를 잘 보면 이 둘 사이의 관계는 똑같은 관계이면 틀림이 없는데요. 우리는 여기에 보면 y, 여기는 x로 돼 있죠. 독립변수를 보통 x로, 종속변수를 y로 써서 표시하는 데 비해서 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서로 바뀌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여기를 독립변수 y 대신에 x로, x 대신에 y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호 표기를 바꿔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f inverse y는 equal x는 원래 앞서 설명한 것처럼 y equal 에프엑스하고 같은 말입니다. 서로 동친 명제입니다. 둘 사이의 관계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여기에서 만일 이 기호 표기에서 y 대신에 y 대신에 우리가 x로, 그리고 x 대신에 y로 바꿔서 표시하자는 얘기예요. y로 바꾸면 그러면 우리는 요 식을 잘 관찰해 볼까요? 기호 표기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y가 되겠죠. 자, 이제 그러면 우리는 형식적으로 독립변수가 x가 된 꼴이 됐고 종속변수가 y가 된 꼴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때 그럼 얘랑 얘는 같은 말입니까 하면 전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얘랑 얘랑은 같은 말이에요. 수학적으로 동치란 뜻이에요. 같은 말이지만 얘랑 얘랑은 전혀 같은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서 비유를 들었잖아요. x의 형이 y예요. 그리고 f 인버스는 누구누구의 동생이라는 뜻이니까 y의 동생이 x예요라는 말이니까 서로 같은 관계를 나타내고 있는데 비해서 얘는 뭐예요? x의 동생이 y예요라는 말이니까 전혀 다른 말이 돼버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역함수를 이렇게 표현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표현했을 때 전혀 다른 말입니다. 혼돈하지 마세요. x하고 y 사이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잘 보세요. y 대신에 x로, x 대신에 y로 바꿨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바로 y는 equal x라는 직선의 대칭으로 바꿔놨다는 의미가 됩니다. 즉 y는 equal x가 여기 있는 이 직선입니다. 예를 들어서 y는 equal 에프엑스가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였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y equal 에프엑스하고 보다시피 x equal f inverse y는 같은 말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말과 이 말은 동치입니다. F inverse y는 equal x하고 같은 말입니다. 즉 이렇게 표현하나 이렇게 표현하나 이 하얀색 곡선을 나타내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다시피 만약에 y 대신에 x로, x 대신에 y로 바꿨습니다 라고, 라는 말의 의미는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이 하얀색 곡선이 있는 점의 좌표를 엑스와이를 한다면 수선의 발을 내려보세요. 자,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y죠. 그런데 y, x하고 x 대신에 y로, y 대신에 x로 바꿨다는 얘기는 x 대신에 y, y 대신에 x를 바꾸니까 여기가 y, x로 바뀌었다는 얘기죠. 순서상을 바꿔놨다는 얘기인데요. 그 말의 의미는 바로 다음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y, 여기가 x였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y, 여기가 x로 바뀐 거예요. x가 이만큼, 그리고 y가 이만큼 온 거거든요. 자, 그래서 보다시피 x 대신에 y, y 대신에 x로 바꾸면은 이 바꿨다는 말의 의미로부터 그러면 이 곡선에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면 y equal x의 대칭인 점으로 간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다 대칭인 점으로 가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하얀색 그래프였다면은 바로 문자를 바꾼 이 그래프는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바로 이런 모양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는 얘기예요. 바로 얘가 이 빨간색으로 그려진 그래프가 바로 y equal f inverse x입니다. Y equal f inverse x예요. 따라서 y equal f inverse x하고 여기 노란색 분필로 표시했던 x equal f inverse y는 전혀 다른 말이기 때문에, 즉 얘하고도 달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은 같은 말이니까 같은 곡선을 표현하는 다른 방법에 불과한데요. 하지만 저 빨간색 곡선은 y equal f inverse x로 표시가 되니까 전혀 다른 말이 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얘도 역시 f inverse로 표시했기 때문에 역함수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용어를 혼돈하면 안 됩니다. 얘는 뭐라 얘기를 할 것이냐면 y는 equal 에프엑스의 역함수라고 말할 것입니다. Y는 equal 에프엑스의 역함수, 그냥 f의 역함수가 아니라 y equal 에프엑스의 역함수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자, 조금 아까도 역함수라고 했는데 그건 f의 역함수라고만 말한 거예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는 설명하지 않고 그냥 f라는 기호의 역함수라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 오는 거에 거꾸로 가는 것이 inverse다, 이 말이거든요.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오는 게 f였을 때 f의 inverse가 F, f의 역함수가 f 인버스다 라고 말했다면은 지금은 구체적으로 y는 equal 에프엑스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전부 다 명, 명시했을 때 그거의 역함수가 이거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y equal 에프엑스의 역함수는 항상 y equal x라는 직선의 대칭 그래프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직선의 대칭 그래프가 이거예요. 그럼 얘도 다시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하는 것과 같아요. 자, 이거 보세요. x의 동생이 y라는 얘기잖아요. 아까 inverse가 누구누구의 동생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러면 x의 동생이 y면 y의 형은 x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y의 형은 x다니까 얘는 같은 말이 돼요. 그러니까 x하고 y 사이의 관계가 전혀 달라졌잖아요. 얘는 같은 말이고 얘네들도 같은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앞으로 기호 표기를 할 때 y equal 에프엑스하고 x equal f inverse y는 같은 말이고, 마찬가지로 x equal 에프와이하고 y equal f inverse x는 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이 표현하고 이 표현은 전혀 다른 말이에요. 이, 얘네들끼리가 서로 간에 이제 역함수예요. 아시겠죠? 역함수는 항상 y equal x라는 직선의 대칭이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역함수라는 말의 의미, 역함수는 언제 존재하는가 하고 봤더니 f 인버스는 원래 주어졌던 함수 f가 일 대일 대응이 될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y equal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y equal x는 같은 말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만일 여기에서 문자를 바꾸는 순간에 그때는 이 함수의 역함수라는 말로 사용할 겁니다. 이거 같은 말이니까 결국 이거의 역함수랑 이거의 역함수가 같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역함수라 얘기를 할 것이고 y equal 에프엑스 역함수는 y equal f inverse x고 전혀 의미가 달라졌어요. 그들은 곧 y equal x라는 직선의 대칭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역함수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는데요. 역함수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